이 자리에서 보여줄 수 있는 기네스가 있을까요?
좋다.
제가 그러면은 그 이제 여성분들 메이크업 하는 거를 최단축해가지고 제가 할 수 있는 그 기네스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머 어머, 그런 기네스도 있어요?
뭐 오래 할 필요 없어요.
최단 시간.
메이크업 좀 안 하신 것 같은데, 그죠?
누가 봐도 했는데.
자, 그럼 도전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왜?
설레는데요?
네.
원래 이런 메이크업이라는 게
자, 성공! 하나, 둘, 셋.
이게 뭐야?
하나, 둘, 셋. 같이 찍어요, 같이.
이게 뭐 하는 거야?
같이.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뭐야 지금?
아니 저기 이분은 누구세요?
아, 이게 뭐?
제가 항상 기네스를 그 새롭게 등재하니까 그 프랑스에서 아예 붙여주셨어요.
네.
<laughs> 아, 프랑스에서요?
프랑스 분이세요?
네, 프랑스 분이세요. 예.
안녕하세요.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예?
네.
아니 오늘 이 자리에서 또 그 특별한 기네스에 또 도전을 하신다고요?
제가 이거 전 세계 최초로 도전합니다. 소주잔 그 30잔을 그 상대방에게 그 먹여주는. 근데 그게 20초 안에 성공을 해야 되는데,
오.
30잔을?
네.
20초 안에 30잔을 먹여준다고요?
어머 어머 어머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이야.
예.
어머.
오.
범죄자예요? 왜 자꾸 얼굴을?
도전하시겠어요, 같이?
오, 최성민 씨께서?
저요?
지금 같이 하시면 기네스 오르는 거예요.
오,
진짜로요?
원하세요?
영광이네요.
예!
원하세요?
네네.
원하세요?
예!
원하는 사람 소리 질러!
야!
자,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하겠습니다.
Ready.
이게 기네스예요?
이게 크게 벌려주세요.
다 튀는데? 이게 뭐야?
입 벌려주세요, 입 벌려주세요. 자, 얼마 안 남았어요.
어?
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요. 좀만 버텨주세요, 좀만, 좀만, 좀만.
빨리 빨리!
아, 실패.
너 장난치는 거야 지금? 어?
뭐가요?
다시 메이크업 다 지워졌다 이 자식! 이거 뭐 이런 놈이 다 있어 이거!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같이, 같이.
들어가세요! 이거 이상한 사람이 왔어요.
<laughs> 너 뭐야, 너는 뭐야, 너.
뭐야 너는! 아이 지금
형제가 신났네.
즐거움엔 끝이 없다. tvN.